점자도 자격증이 있다고? 네, 맞습니다. 점역교정사 자격시험이라고 하고 일 년에 두 번 실시합니다. 오늘은 삼 급 국어에 대해 살펴볼게요. 국어는 세 가지 항목, 점역, 일반상식, 교정을 보며 시각장애인과 비시각장애인의 점수 배점이 다르고 총점 육십 점 이상 합격이고 꽈락이 있다는 사실 알아두세요. 먼저 점역은 말 그대로 묵자를 점자로 옮기는 겁니다. 올 상반기 점역사 점역 문제를 보면 문장부호, 기호, 영어, 옛글자 등이 나옵니다.
이 내용을 그대로 점사랑에서 제일 윗줄에 수험번호와 이름을 쓴 뒤 내용을 쭉 점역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.
점자 상식과 교정은 점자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점자를 읽고 점자로 답을 씁니다.
점사랑에서 보면 점자 상식은 총 다섯 문제가 나오고요. 여기 일 번을 보면 일. 다음 밑줄 친 것 중 외래어 표기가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. 동그라미 일. 아버지는 부드러운 카스텔라를 좋아하셨다. 동그라미 이. 연주가 끝나자 관객들은 무대를 향해 앵콜을 외쳤다. 동그라미 삼. 그 가구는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쯤 되어 보이는 크기였다. 동그라미 사. 요즘 런닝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운동으로 급부상하고 있다. 정답이 일 번이죠. 그래서 답지에 일 번에 일 이렇게 표시합니다.
마지막 교정. 교정은 총 열 문제고요. 각 문장에서 표기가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고치는 것입니다.
일 번 볼게요. 내 동생은 개구장이라 상처를 달고 산다. 자, 여기 개구장이가 잘못됐죠. 그래서 답지에 일 번 쓰고 개구장이라 잘못된 거 쓰고 쟁이로 개구쟁이라 이렇게 쓰면 됩니다.
자세한 사항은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에 문의하세요. 삑삑.